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오셨음이라. 그리고 주님의 빛이 너희에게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이 땅을 뒤덮고 짙은 어둠이 만민을 가리우리로다. 그러나 주께서 네 위에 임하시고 그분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로다. 열방은 네 빛으로, 만왕은 밝아오는 너희 광명으로 나올 것이라. 어둠에 거닐던 사람들이 큰 빛을 보았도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나셨음이라. 어둠에 거하던 자들에게 한 빛이 비치도다. 우리에게 한 아들을 주신 바 되었도다.
우리를 위해 나셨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나셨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리를 위해. 그렇기에 정사가 되리라 되리라. 그렇기에 정사가 되리라. 그 길을 부르기를 기다라 못살아 전능의 주 영원한 아버지여 평화의 왕, 영원한 아버지여 평화의 왕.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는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발견하였습니다.
오라, 빛이신 그분께 예배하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기뻐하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도다. 자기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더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도다. 기뻐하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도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도다. 기뻐하자.
기뻐하라 크게 기뻐하라 기뻐 기뻐 크게 기뻐 기뻐하라 크게 기뻐하라 시온의 나라 오 예루살렘 딸들아 보라 왕이 내게 오셨네. 보라 왕이 내게 오셨네. 기쁨한 구주 오셨네. 만백성 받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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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전능의 주가 다스리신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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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전능의 주가 다스리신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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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은혜와 진리 되신 자 주가 다스리네. 만국에서 왕의 왕 또 주의 주, 왕의 왕 또 주의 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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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